자, 안녕하십니까. 어, 선생님이랑 사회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 복습 한번 쭉 해보시죠. 자, 위도와 경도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위도는 날씨, 기후에 영향을 끼치게 되고 지도에서 남북에 있는 위치 정도를 표시하게 된다. 그래서 남위, 북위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요. 기준선은 적도였었고 어, 위에 있냐 아래에 있냐를 표시하는 이 선, 가로선이 위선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경도는 지도에서 동서, 동쪽에 있냐 서쪽에 있냐 이 세로선이 경선이라고 했고요. 이 위치에 따라서 시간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의 기준선은 영국 그리니치 천문대 본초 자오선입니다. 자, 그리고 그 우리가 세계를 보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죠. 자, 세계 지도는 한눈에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은 왜곡이 일어난다. 지구본은 실제와 비슷하지만은 보기가 힘들다. 막 돌려서 봐야 되니까. 그리고 디지털 영상 지도는 다양한 정보를 포함하고 있고 인터넷이 필요하다. 이렇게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대양 육대륙 있었습니다. 어, 대륙은 우리가 있는 아시아를 기준으로 왼쪽, 서쪽에 유럽, 오른쪽, 동쪽으로 북아메리카, 유럽의 밑에 아프리카, 아시아의 밑에 오세아니아, 북아메리카 밑에 남아메리카 이렇게 있었습니다. 대양은 우리나라에 가장 가까운 태평양 있었고 태평양의 왼쪽에 인도양, 그리고 미국과 유럽 사이에 있는 대서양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북극 주변에 북극해, 남극 주변에 남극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세계 여러 나라의 땅 크기와 모양, 그리고 다른 나라 조사하기 했었습니다. 땅 크기는 러시아가 제일 크고 캐나다, 미국, 중국, 브라질, 호주 순이다. 각 대륙별로 가장 큰 나라도 그래서 알아봤었죠. 자, 우리나라는 한 팔십여 디 정도 되고 이건 한반도 기준입니다. 비슷한 나라는 라오스, 가이아나, 영국 이런 나라들이 있었다. 공부했습니다. 자, 온라인 디지털 지도 관련해가지고 이제 한 인도 소년에 대한 영화가 있는데요. 그 영화는 여러분들이 영상을 직접 한번 보시면서 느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천구백팔십육 년 어느 날 다섯 살 인도 소년 서루 브라이얼리는 형을 따라 기차역에 갔다가 기차에서 잠들어 버렸다. 기차를 타고 서루가 도착한 곳은 자신의 집과 멀리 떨어진 콜카타였다. 서루는 여러 가지 위험을 겪으며 여기저기를 떠돌다 오스트레일리아의 한 가정에 입양되었다. 성인이 된 서루는 자신이 기차에 머문 시간과 당시의 기차 속력을 이용해 이동한 거리를 계산한 뒤 자신의 고향으로 추측되는 지역 주변을 디지털 영상 지도로 조사하기 시작했다.
서루는 물탱크가 있던 기차역, 어린 시절 놀던 강가와 동네 모습을 위성사진을 이용해 확인해갔다. 조사를 시작한 지 사 년 만에 자신의 고향을 디지털 영상 지도에서 찾아냈고 이천십이 년에 기적처럼 가족들을 만났다.
자, 되게 감동적인 스토리죠. 어, 어렸을 적에 이제 기차를 잘못 타가지고 거기에 잠드는 바람에 가족을 잃어버려서 고아가 되어서 다른 나라에 이제 입양을 갔었는데, 어렸을 적 자기가 지냈던 마을의 풍경을 떠올린 다음에 어, 우리나라로 따지면 네이버 구, 그 Street View가 되겠죠. 거리 view요. 어, 구글에서 이 거리 view를 이용해서 자신의 고향이 어디일지를 찾다가 사 년 만에 자신의 고향을 발견해서 그 자신이 예전에 살던 집까지 찾아서 어, 가족을 다시 만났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어, 실제로 있었던 일이고요. 영화로 이제 라이언이라고 하는 영화로 제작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뭐 디지털이 발달할수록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되는 경우가 늘어나겠죠. 자, 그러면 마무리 문제 한번 풀어보시죠. 어, 둥근 지구의 모양, 모습을 평면으로 나타낸 것이다. 자, 평면 나왔으니까 세계 지도 되겠죠. 네, 실제와 다른 점이 있다. 그리고 땡땡을 기준으로 위도를 나누는 선을 얘기를 하네요. 위도는 적도랑 관련이 있었죠. 자, 그리고 경도를 나누는 선은 본초자오선, 그리니치 천문대였었죠. 위성 영상이나 항공지도를 지도 형태로 바꾼 것, 디지털 영상지도 되시겠습니다. 자, 아래쪽 이거는 지난 시간에 활동을 다 했을 거기 때문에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아마 여러분들 등교해서나 아니면은 그 온라인 출석 체크 시간 때 선생님들께서 확인을 하실 겁니다. 자, 어, 오늘 공부할 내용은 여러분들 교과서 삼십육 쪽 세계의 다양한 기후입니다.
세계의 다양한 기후를 알아봅니다.
어, 세계의 다양한 삶의 모습을 살펴볼 텐데, 우리가 왜 어떤 모습의 삶을 사냐 가장 큰 영향을 끼치는 것이 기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이 기후는 여러분들이 날씨랑 약간 구분을 해서 알아두셔야 되는데요. 어, 이번 여름에 되게 비가 많이 왔죠, 그쵸? 그러면은 올해 우리나라 여름 날씨가 비가 많이 왔다. 비가 한 오십 일 정도 연달아서 계속 왔었으니까요. 어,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은 우리나라가 매년 여름만 되면은 오십 일 동안 비가 온다. 이거는 말이 안 되죠, 그쵸? 기후라고 하는 거는 일정한 지역, 그러니까 우리나라 뭐 이렇게 한 지역을 얘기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여러 해에 걸쳐서 나타난 평균적인 날씨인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기후는 이런 거예요. 비가 온다. 이거는 기후가 아니라 날씨인 거고요. 기후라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는 여름이 되면 덥다. 우리나라는 겨울이 되면 춥다.
그리고 봄이 되면은 뭐 모래바람이 불어온다. 이런 것들은 여러 해 동안 걸쳐서 나타났던 평균적인 날씨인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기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우리나라는 여름에, 여름이 되면은 강수량이 증가한다. 그러니까 비가 많이 왔다, 자주 왔다. 이런 것들은 이제 평균적으로는 여름이 다른 계절에 비해서 많이 왔으니까 기후라고 할 수 있겠지만은 어, 일상적인 날씨를 기후다라고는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날씨와 기후의 차이점은 아셔야 돼요. 날씨는 하루, 뭐 단기간, 짧은 시간 내 그 기상 상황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기후는 오랫동안 누적을 해서 봤었을 때 이 지역이 이렇더라 라는 겁니다. 우리나라 지난 겨울이 별로 안 추웠었죠. 어, 눈도 거의 안 왔었고요. 어, 근데 우리나라에서 겨울 기후를 얘기를 할 때는 어, 춥고 눈이 자주 온다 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 해 동안 나타났었을 때는 우리나라에서는 겨울은 매우 춥고 눈이 왔었으니까요. 어, 날씨와 기후 차이점 꼭 이해해 두셨으면 좋겠어요. 자, 세계의 기후인데요. 여기 보면 이제 어, 색깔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색깔 구분은 어떤 식으로 되냐? 오른쪽에 중요한 얘기 나오니까 한번 밑줄 쳐두시죠. 자, 세계는 적도지방에서 극지방으로 갈수록 기온이 낮아진다. 이는 기후 형성에 큰 영향을 미친다 되어 있네요. 자, 요게 이제 그 기후에 따라서 나타나는 지역의 풍경인데요. 어, 지역별로 한번 나눠서 보시죠. 자, 열대 기후가 있습니다. 어, 요거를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과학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조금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자, 지구에 이 태양빛이 도달을 합니다. 쭉 이렇게 해서 화살표, 화살표, 화살표 해서 쭉 내리쬐겠죠. 그쵸? 자, 여러분들, 어, 요거는 여러분들이 햇살을 직접 맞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햇살이 이렇게 비치는데 얼굴을 대놓고 들이대고 있으면은 더 뜨겁겠죠, 얼굴이. 자, 대놓고 들이대고 있는 요쪽 지역이 더 뜨거울 겁니다. 자, 반대로 여러분들이 햇빛이 이렇게 쭉 내리쬐는 거를 피하기 위해서 고개를 숙였어요. 그래서 햇볕이 스치듯 지나간다. 그러면은 덜 뜨겁겠죠. 자, 아래쪽으로 갈수록 덜 뜨겁겠죠. 그래서 위쪽도 마찬가지고요. 자, 가운데 햇볕을 대놓고 보고 있는 쪽이 더워요. 그리고 반대로 끝쪽으로 가서 이렇게 비스듬히 햇살이 오는데 고개를 돌려가지고 비스듬히 맞게 되면은 덜 뜨거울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이 태양이 지나가는 길, 이 적도 쪽은 뜨겁게 되고요. 태양이 그 비스듬히 스쳐 지나가는 극지방, 북극과 남극 쪽은 추운 지역이 되는 겁니다. 여기에 따라서 이제 기후가 달라집니다. 어, 위도에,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자면은 북쪽과 남쪽, 어, 위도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고요. 위도가 적도 쪽 영에 가까워질수록 덥고 구십에 가까워질수록 추워집니다. 근데 이것만 영향을 끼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과학 시간에 배웠죠. 어, 온도가 변화하는 데 있어서 되게 중요한 물질이 있죠. 네, 물입니다. 어, 옆에 있는 물에 따라서 이 온도 변화가 어느 정도로 심해지고 덜해지냐의 차이가 생기게 돼요. 여러분들 왜 과학 시간에 물이랑 모래를 갖다 놓고 햇볕 아래서 이 온도 변화가 어떻게 되냐를 측정을 하죠. 어, 더 뜨거워지, 더 쉽게 달궈지고 더 쉽게 식는 거는 흙이었고 물은 온도 변화가 적었죠. 자, 그러다 보니까 바닷가 근처에 있게 되면 조금 날씨가 달라지게 돼요. 그래서 어, 이 위도와 바다 이 두 가지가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기후가 만들어진다라고 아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적도 쪽 열대기후. 자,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된 지역이 열대기후입니다. 어, 열대기후는요, 여러분들이 어, 영화나 다른 장르에서 볼 때 어, 정글을 떠올리시면 됩니다. 어, 열대 지역을 이렇게 검색을 하게 되면은 이미지로 이런 사진들이 나오게 되거든요. 뭔가 타잔이 날아다닐 것처럼 이렇게 덩굴이 늘어져 있고요. 나무가 빽빽하고 어, 가운데 이렇게 강이 지나가는 이런 느낌의 땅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 열대 지역은 어, 집들이 그래서 약간 특이하게 지어지게 됩니다. 열대 기후에서는 지역이 집이 이렇게 지어져요. 지금 보이시나요? 네, 요렇게 이제 지어지게 되는데 보게 되면 특징적인 게 이 집을 바닥에서 요만큼 띄워뒀죠, 그쵸? 어, 그 여기는 덥기도 더운데 습하기 때문에 어, 아래쪽에서 습기가 엄청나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바람을 통하게 해서 이 습기를 좀 빼려고 하는 형태가 되는 거죠. 그리고 비가 많이 오게 되기 때문에 어, 비 오면은 이렇게 안 떨어져 있으면은 집이 다 고여버리겠죠. 그러니까 집을 이렇게 바닥에서 떨어뜨려서 많이 짓게 됩니다. 자, 여기가 열대기후였고요. 열대기후는 쉽게 얘기해서 덥고 습하다. 여러분들 우리나라 여름 생각하시면 돼요. 엄청 덥고 엄청 습하죠. 여기는 일 년 내내 그렇게 지낸다고 보시면 돼요. 어, 대표적인 곳이 여러분들이 휴양 가는 동남아시아 쪽 있죠. 뭐 태국이라거나 베트남, 뭐 인도네시아, 필리핀 이런 지역이, 싱가포르 이런 지역이 전부 다 열대 기후에 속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건조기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건조기후 같은 경우에는 어, 적도보다는 조금 벗어나 있게 되고요. 어, 이쪽 지역 같은 경우에는 덥긴 더운데 비가 안 와요. 말 그대로 건조한 날씨입니다. 어, 여기 지금 딱 보면 알겠지만은 어, 여러분들이 구글 지도에서 이걸 봤었을 때, 잠시만요. 구글 지도를 선생님 닫아버렸네요. 자, 어, 이 건조기후는 구글 지도에서 보게 되면은 어, 이렇게 흑 색깔로 표시되는 땅들 있죠. 이쪽이 이제 건조기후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아프리카 북쪽의 넓은 사막, 그리고 중동의 사막 지역, 그리고 어, 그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이쪽 스탄들이 붙어있는 지역에 몽골까지, 중국까지 이어지는 어, 고산지대에 있는 사막들, 그리고 영국, 아, 영국이래요. <laughs> 죄송합니다. 미국 중부에 있는 그랜드 캐년으로 대표되는 넓은 사막, 그리고 어, 남아메리카에 이렇게 이어지는 사막, 요런 지역들, 황무지 지역들이 이제 건조기후에 해당이 됩니다. 건조기후를 구글에서 검색을 하게 되면은 이제 요런 사진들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쉽게 얘기해서 사막이나 황무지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나무가 아예 안 자라는 건 아니고요. 나무가 뿌리가 엄청나게 깊게 자라야 되기 때문에 많이 자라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온대기후 한번 가보시죠. 자, 온대기후 이렇게 지금 표시가 되어 있는데, 온대기후 보면 지금 우리나라, 특히 이제 그 한반도의 북쪽을 제외하고는 어, 온대기후에 대부분 속하게 되죠. 이 온대기후는 우리나라 날씨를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나라 기후 어떤 특징이 있죠? 네, 사계절이 있죠. 이 사계절이 있는 기후가 이 온대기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열대랑 건조는 그럼 사계절이 없나요? 네, 없습니다. 여기는 일 년 내내 더워요. 일 년 내내 더운데 비가 많이 오면 열대기후, 비가 적게 오면 건조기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온대기후는 사계절이 있고 어, 이 네 계절 중에서는 여름에 보통 비가 조금 더 많이 오게 됩니다. 강수량이 여름에 조금 높다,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어, 이 온대기후가 사람들이 살기 제일 좋기 때문에 어, 사람들이 많이 사는 지역, 여러분들이 익숙히 알고 있는 지역들이 이 온대기후에 해당이 됩니다. 뭐 유럽이라거나 뭐 중국, 그리고 우리나라, 일본, 뭐 미국, 여기 날씨 좋은 지역들이 전부 다 온대기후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냉대기후가 있습니다. 냉대기후는 네. 이 온대기후보다는 조금 더 북쪽으로 올라가게 되고요. 어, 이쪽 같은 경우에는 사계절이 있기는 한데 여름이 조금 짧고 겨울이 훨씬 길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어, 겨울이 길고 더 추워요. 우리나라가 뭐 겨울 되면은 춥다 그러지만은 여기는 겨울 되면은 뭐 빨래를 밖에다 널었다 그럼 바로 얼어버린대요. 어, 거짓말 조금 못해서 이제 야외에서 이렇게 물을 뿌리면은 뿌리면서 이렇게 물이 언 상태로 떨어지는 일도 벌어진다고 해요. 어마어마한 지역이 되겠죠. 자, 여기서는 그래서 이제 재미난 풍경이 온천 같은 데 들어갔다가 딱 나오면은 머리가 바싹 얼어버리게 되는, 머리카락이 이제 물이랑 엉겨가지고 얼어붙게 되는 이런 지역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대기후가 있는데요. 이 한대기후는 어, 쉽게 얘기해서, 아, 일단 냉대기후 사진 한번 보시죠. 죄송해요. 냉, 냉대기후 사진 안 보여드리고. 자, 냉대기후는 어, 사계절이 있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멀리 이렇게 눈들이 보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 숲 같은 경우가 우리나라보다 날씨가 더 춥기 때문에 어, 잎이 넓은 애들보다는 뾰족한 소나무 같은 나무들, 그 침엽수라고 하죠. 침엽수들이 많이 자라는 특징을 보이게 됩니다. 사계절이 있는데 우리보다는 훨씬 더 춥다. 겨울은 훨씬 더 춥고 여름은 선선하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한대기후는 어, 여러분들 겨울왕국 생각하시면 됩니다. 극지방에 해당이 되고요. 어, 북극과 남극 쪽, 그리고 이쪽에 있는 고산지대, 매우 높은 산이어서 그 추운 경우들, 요런 데가 이제 한대기후에 해당이 되고요. 한대기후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이제 눈, 얼음, 빙하, 이제 이런 것들이 보이는 것이 한대기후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뭐 한대기후라 그래서 전부 다 얼음이 있는 건 아니고요. 뭐 이렇게 사람들이 살 정도의 땅이 있기도 합니다. 네. 자, 그리고 고산기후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이 고산기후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높을 고자의 산산자입니다. 그래서 높은 산들은 지, 그 지형적인 역할 때문에 기후가 조금 다르게 나타나요. 그래서 이 고산기후 같은 경우에는 별도로 그 취급을 합니다. 어, 적도에서 극지방까지 위도차 때문이 아니라 고도가 높아서 나타나는 기후를 고산기후라고 합니다. 쉽게 얘기해서 우리나라 어, 평창 같은 곳이 우리나라에서는 그나마 좀 높은 편이죠. 여름에 이 평창 쪽을 지나게 되면은 어, 다른 지역에서는 막 삼십 도, 삼십 몇 도 이렇게 올라가는데 평창 쪽에서는 시원한 바람, 뭐 이십 몇 도 이런 바람들을 맡을 수, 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고도가 높아지면은 그만큼 찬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 기후를 살펴봤습니다. 자, 태양열에, 태양열을 많이 받는 적도 부근에서는 열대 기후가 발생하고 태양열을 적게 받는 극지방에서는 한대 기후가 나타난다. 그리고 위치나 지형에 따라 기후가 다르게 나타납니다. 자, 기후 분포의 원인은 선생님이 아까 전에 태양을 정면으로 보냐 스치듯 보냐 요 차이라고 얘기 드렸는데, 어, 가운데에 오게 되면 좁은 지역에 많은 해가 떨어지게 되고 극지방으로 갈수록 넓은 지역에 떨어지게 됩니다. 같은 햇빛이 넓은 지역을 비추냐 좁은 지역을 비추냐의 차이가 되겠죠. 그러니까 좁은 지역을 비추게 되면은 뜨거워질 거고요. 넓은 지역을 비추게 되면은 더 추워지겠죠. 그래서 극지방으로 가면은 더 춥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세 개, 그래서 다섯 가지 기후, 요거는 꼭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거기에 고산기후 정도까지는 상식으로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열대, 건조, 온대, 냉대, 한대입니다. 자, 열대부터 한번 보실까요?
열대 기후, 일 년 내내 기온이 높고 강수량이 많으며 건기와 우기가 나타나는 곳도 있다.
자, 열대기후 같은 경우에는 어, 기온이 높고 강수량이 많습니다. 일 년 내내요. 그러니까 사계절이 사실 구분이 없고, 여기서는 사계절 대신에 건기와 우기를 구분하는 지역이 있습니다. 이 건기와 우기라고 하는 거는 어, 한 육 개월 정도 비가 계속 와요. 이게 우기예요. 그랬다가 또 갑자기 한 육 개월 정도는 비가 안 와요. 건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다기보다 비 오는 때와 오지 않는 때로 구분을 하기 때문에 건기, 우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건조기후 보시죠.
건조기후, 일 년 동안의 강수량을 모두 합쳐도 오백 밀리미터가 채 안 될 정도로 비가 내리지 않는다.
자, 일 년 내내 내려도 오백 밀리미터가 안 된답니다. 우리나라 여름에만 이 정도 오거든요. 어, <laughs> 일 년 내내. 그러니까 우리가 비 한 번 내린다 그러면 십에서 이십 밀리미터 이 정도 얘기를 하는데, 이런 비가 일 년에 오십 번도 안 온다는 얘기예요. 네, 이십, 삼십 번 이 정도밖에 안 온다는 얘기예요. 네. 되게 비가 안 오는 거죠. 한 달에 비가 한 번 내릴까 말까, 한두 번 올까 말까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자, 온대기후 보시죠.
온대기후, 사계절이 비교적 뚜렷한 기후로 여름에는 기온이 높고 강수량이 많으며 겨울에는 기온이 낮고 강수량이 적다.
자, 여름에는 기온이 높고 겨울에는 기온이 낮다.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죠. 여기서 특징은 이거죠. 여름에 강수량이 많다. 네. 비가 일 년 내내 고르게 온다기보다 여름에 조금 집중돼서 많이 오더라. 햇볕을 많이 받고 더 뜨거워지니까 대기가 불안정해져서 비가 조금 더 오더라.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서부 유럽은 일 년 내내 고르게 비가 내리기도 하고 지중해 지방은 여름보다 겨울에 강수량이 많기도 합니다.
자, 유럽 지역은 이렇게 이제 다른 날씨가 나타나기도 하기 때문에 유럽 쪽은 그래서 온대기후 중에서도 지중해성 기후다 이렇게 보통 얘기를 하, 하기도 합니다.
냉대 기후, 온대 기후와 마찬가지로 사계절이 나타나지만 온대 기후보다 겨울이 더 춥고 길다.
자, 온대기후와 마찬가지로 사계절이 나타납니다. 근데 어, 겨울이 더 춥고 더 깁니다. 여기 겨울은 사 개월, 오 개월 이 정도 지속된다고 보시면 돼요. 어, 냉대기후 지역 중에서는 그 백야 현상이라거나 해가 뜨지 않는 계절이 생기기도 합니다. 네, 한대기후는
한대 기후, 일 년 내내 평균 기온이 매우 낮은 기후로 평균 기온이 가장 높은 달도 십 도씨보다 낮다.
자, 한대기후는 어, 가장 더운 여름철이 되면은 와 오늘은 참 따뜻하다라고 하면서 나가면은 구 도 칠 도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엄청나게 추운 지역이 되겠죠. 자, 그래서 기후로 구분한 요 세계 지도 형태 꼭 기억을 해 두시고요. 요렇게 이제 색깔 구분이 되면은 아, 기후랑 관련된 문제구나라고 어, 파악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고산기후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고산기후는 이제 고산지대, 해발 고도가 높은 지역은 일 년 내내 날씨가 서늘하다 되어 있네요. 자, 어, 요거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은 산이 이제 뭐 백두산, 한라산을 치죠. 그게 한 이천 미터 정도 되거든요. 근데 에콰도르의 수도 키토, 이 지역은 해발 고도가 이천 미터랍니다. 어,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은 산보다 높은 지역에서 사람들이 살고 있다는 거예요. 자, 볼리비아 같은 경우에는 해발 고도가 삼천육백이랍니다. 어, 우리나라 제일 높은 산의 두 배 정도 되는 위치에서 사람들이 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날씨가 조금 다르겠죠. 그래서 이런 지역은 고산기후다라고 따로 보통 부르게 돼요. 자, 어, 일 년 내내 월 평균 기온이 십오 도 정도로 어, 날씨가 우리나라 봄처럼 쭉 지속된다고 하네요. 자, 선생님이 요 뒤에다가 선생님이 지금 설명한 내용들을 요약하는 영상 어, 두 가지 넣어뒀습니다. 영상 보고 오늘 수업 마무리해 주시면 되고요. 어, 요거 필기 해보시죠. 자, 중요한 내용 정리 한번 해봅시다. 기후, 일정한 지역에 여러 해에 걸쳐서 나타나는 평균적인 날씨입니다. 자, 어제 비가 왔어. 이건 기후가 아니에요. 어, 우리나라는 여름철에 비가 자주 온다. 이렇게 평균적인 날씨를 기후라고 부릅니다. 자, 한대, 냉대, 온대, 건대, 열대고요. 적도로 가면은 열대. 여기서 이제 위로 올라갈수록 이제 건조, 온대, 냉대, 한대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한대는 극지방이고 매우 춥다. 냉대 기후는 사계절이 있긴 하지만은 겨울이 더 길고 더 춥다. 온대 기후는 사계절이 있고 여름에 보통 강수량이 증가하더라. 건조 기후는 강수량이 오백 밀리미터가 안 된다. 그래서 더운데 목마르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열대 기후는 일 년 내내 덥고 강수량이 높아서 더운데 습하다. 덥고 찍찍 달라붙는 이제 좀 짜증이 많이 나는 지역이겠죠. 자, 지역에 따라서 건기와 우기로 그 우기가 구분되는 지역도 있다. 비가 왔다가 안 왔다가 하더라. 올 때는 몇 달씩 오기도 하고 안 올 때는 몇 달씩 안 오기도 하더라. 이제 요런 지역이 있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뒤에 영상 보시고 수업 마무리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